아, 배부르다. 사장님, 여기 커피 없어요?
커피 저쪽에 구비되어 있습니다.
응? 아는 없어요? 요즘 누가 뜨거운 거 먹어요?
네? 돈 모아서 구비해 둘게요.
아, 청호나이스 커피 정수기 몰라요?
네? 청호나이스요?
응, 얼음 정수기에 커피 머신 되는데 2,000원밖에 차이 안 나요.
2,000원이요?
안녕하세요. 아정당 초혜입니다. 커피 얼음 정수기 청호나이스가 유일한데요. 커피 머신과 정수기를 따로 살 필요가 없어서 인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써본 사람만 아는 단점도 있었는데요. 오늘은 청호나이스 커피 얼음 정수기 협찬 하나 없이 객관적으로 장단점 비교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커피 정수기는 데스크형 1대, 스탠드형 3대로 나뉘어집니다. 모두 온수, 냉수, 정수는 물론 얼음과 커피까지 나오는 3-in-1 제품이죠. 세 종류의 커피와 차를 이용할 수 있고 데스크형만 룽고가 추가되어 네 종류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초코, 바닐라, 캐러멜 같은 완전 다른 맛을 즐기고 싶다면 캡슐을 사용하시면 되겠죠? 커피 정수기의 첫 번째 장점은 저렴한 가격입니다. 커피가 추가됐으니까 비싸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청호나이스의 데스크형 냉온 얼음 정수기들과 비교해봐도 비싼 편은 아닙니다. 심지어 커피 정수기보단 비싼 모델도 있죠. 물론 아이스트리와는 기능적으로 차이가 조금 있는데 길어질 수 있으니 이전 영상 참고해주시고요. 두 번째 장점은 보다 위생적입니다. 청호나이스는 저수조형 정수기에 물때 생성 방지를 위해 물이 고여있지 않고 24시간 순환하는 기능과 안 쓰는 물을 자동으로 비우고 다시 채우는 기술을 넣었는데요. 이 두 가지 기술이 모두 들어간 것은 청호나이스 정수기가 유일합니다. 하지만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닌데요. 첫 번째 단점은 청호나이스 전용 캡슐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청호나이스 전용 캡슐이 다른 캡슐보다 크게 비싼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내 입맛에 맞지 않으면 타 브랜드 캡슐도 사용해보면 좋은데 아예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심지어 캡슐의 종류가 다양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바닐라 라떼 같은 것들은 꿈도 못 꾸는데요. 바닐라 시럽을 사서 만들어 먹을 순 있지만 굉장히 귀찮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 정수기 사이즈가 큰 편인데요. 다른 브랜드와의 정수기와 비교해봐도 큰 편입니다. 사이즈가 크면 투박해 보이는데 디자인을 신경 쓰시는 분들은 조금 아쉬워할 부분이네요. 그러면 청호나이스 커피 얼음 정수기의 제품별 차이점과 가장 좋은 제품은 무엇일까요? 특이하게 청호나이스는 본인 사용 패턴에 따라 사야 할 정수기가 다릅니다. 먼저 집에서 쓰신다면 무조건 데스크형인 에스프레카페를 추천드리는데요. 스탠드형보다 커피 추출 종류와 여러 가지 기술이 추가되었음에도 가격은 가장 저렴하기 때문이죠. 물론 크기도 가장 작습니다. 그리고 식당이나 사무실에서 여러 사람이 쓰신다면 스탠드형 에스프레카페 550을 추천드리는데요. 물탱크 용량이 커서 한꺼번에 여러 잔 출수가 가능하고 스탠드형이라 별도 받침대가 필요 없습니다. 에스프레카페 550에서 용량이 조금 더 커지고 미온수가 추가되면 요금이 3,000원 비싼 에스프레카페 700이 되고요. 만약 정말 대용량을 원하신다면 에스프레카페 슈퍼를 쓰셔야 합니다. 슈퍼라는 이름처럼 물탱크와 얼음 용량에도 슈퍼 사이즈인데요. 다른 모델의 2배 이상으로 어마어마합니다. 물론 요금도 비싸지겠죠? 요금을 좀 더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제휴카드를 이용하시면 좋은데요. 최대 23,000원까지 할인받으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통신사 할인에 비해 큰 금액이니까 이왕이면 하나 만드시는 것도 좋겠죠? 이제 제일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정수기 렌탈과 구매 어떤 것이 유리할까요? 구매했을 때 5년을 쓴다고 가정하면 확실히 총 구매 비용은 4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 저렴합니다. 하지만 렌탈 계약 시 제공하는 사은품 혜택을 고려한다면 그 차이는 줄어들고 제휴카드를 사용하게 될 경우 오히려 렌탈이 유리합니다. 또한 5년 계약 기간이 끝나면 소유권도 이전받을 수 있고 렌탈 기간 중에는 무상으로 AS 및 케어 서비스를 받을 수 있으니 위생적으로도 유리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3년마다 사은품을 받으면서 다른 모델로 갈아타고 있고요. 하지만 사은품 많이 주고 정직한 렌탈 업체를 찾는 것이 힘들어서 망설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는 저희 1833-3504 아정당 렌탈로 전화 주시면 1년 365일 밤 10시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혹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 남겨주시거나 저희 아정당 렌탈로 전화주세요. 그럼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